아, 점수 올려야 되는데? 올리려면은 좀 빡겜 해야 되는데. 저 오늘 빡겜 할게요. 사기캐 들고 빡겜함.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좀 이상하게 했다. <laughs> 아, 근데 유튜브에 이 셀린으로 유입되신 분들이 많아갖고 최근에 그 셀린 안 하시냐고 요번에 올린 영상에 누가 그러시더라고. 근데 셀린 영상 올라가겠네 오늘 하나. 아마 오늘은 그래도 최대한 점수 올리려고 하지 않을까. 좀 너무 재미없긴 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오다가 유턴하는 거 개웃기네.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
가죽 갑옷은 왜 이렇게 안 나와? 가죽 갑옷 보기 좀 힘드네.
물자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화면 제어 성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쇠구슬이 다 막혔네?
어. 어.
뭐야, 왜, 왜 안 터져?
안녕.
얼탱이 없네.
과학수업 재미있었어.
버스트 치려나?
했습니다.
대피 신호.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예? 어. 예? 예? 어.
아, 텔 떨어진 거 실화냐?
안녕.
내 교수를 소개할게. 선물이야. 토끼와 함께. 넌 누가 좋아? 모자 속 슴슴한
과학수업 재미있었어. 예? 예? 저거 터뜨리는데 심해 폭발하니까
선물이야.
아, 진짜 씨, 안 모여.
교수를 소개.
너무 옛날 템포였다, 방금은.
전투 휴식 불이라도 피울까?
아, 분홍신? 분홍신도 나쁘지 않지.
보였어.
널 위해
이해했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구한테 맞고 온 거지? 제키인가? 템이 똑같냐?
습니다.
여기서 뭐 먹지 뭐.
열반은 없어?
어... <laughs> 정말 남은 애들 한 명도 쓸모없는 쓰레기 아이템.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재키가 나한테 올 텐데.
저거 터뜨리면 돼?
재키가 씨씨 따라간 사이에 내가 윌리엄을 밀어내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 좀.
여기 남기 쉬워.
결국에는 타겟팅이 내가 될 거야.
조심해. 폭발하니까 이상한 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미리 좀 제거를 해놓는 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곰피축이야.
저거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곰피축 터지면은 위험하긴 하거든요.
모래는 나름 익숙해. 기포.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어서 빠져나가야지. 전사자 확인. 공격 대상 확인. 아, 안녕. 기포. 대피 신호 발령. 팡팡. 팡팡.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뭐 당연하게 이기는 매치업인데 좀 너무 못하긴 했다 내가. 한 판만 더 벌면 되긴 하는데. 뚫리겠지? 그지? 지금 칠백십오 점인데 안 뚫릴 수가 있나. 아, 한 판만 더 벌자. 솔직히 별로 받아봐야 의미 없을 것 같아서 냅둘라 그랬는데, 그래도 또 시즌 말에 점수 런 하는 거 보는 재미가 또 있잖아. 그지? 안 받자니 아까우니까. 그때, 그것 때문에 시작했는데 오늘 내가 이 끔찍한 이터런을 다시 하게 되다니. 진짜 시즌 일 이후로는 다신 안 하겠다고 다짐했는데.
먹이 다 보여. 야호. 야. 팡팡. 기포. 터져라.
음, 존나 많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시덤불 뭐 나쁘진 않아요.
아, 좆될 것 같은데.
터져라. 응. 응. 터져라. 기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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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간이 없네. 이건 터뜨리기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
아, 난 왜 이렇게 폭탄이 씹히지 자꾸? 씨발. 아니 이게 폭탄이, 아니 기폭을 내가 너무 빨리 누르나봐. 내가 너무 급하게 누르나봐 기폭을.
흥서 경찰서. 놀랐지? 현장 강화 같은 거네? 첫 실전도 이런 공장이었지. 거기 다 보여. 야호. 안녕. 예? 예? 응. 예? 너희도 터지는구나. 조심해. 폭발하니까. 빈 공장이네. 뭔가 터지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족같네.
예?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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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라. 응. 조심해. 폭발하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전사자 확인. 장비라도 수거해야지. 뇌관 만들 수 있을지. 핫! 터져라. 잘 가. 예? 기포. 예? 팡팡. 핫! 핫! 잘 가. 예? 예? 잘 가.
뭐 어떻게 된 걸까? 포스코어는 누구 손에 들어갔을까?
일단 열어보죠. 터져라.
자이르 있냐? 둘이나 있네? 자이르 원래 오폭탄 잘 만들어질 때는 할만했는데 좀 어려운 것 같아 이제.
습니다.
큐 한 대 맞으면은 거리 조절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
꽂히는구나.
누가 먹는데? <laughs> 누구냐? 자이르? 윌리엄? 윌리엄 같은데? 제키는 뺏은 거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리엄이었네.
깨어날 때마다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뭐냐? 뭔데? 다니엘은 어디다 두고?
습니다.
뭔데? 왜 나, <laughs> 왜 나만 빼고 다 <laughs> 어디, 아니 어디서 죽는 거야?
쇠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번 판도 개같이 순방을 해야 되나?
소방
아야, 뭔가 때려도 다는 느낌이 잘 안 들어. 이게 그것 때문이야. 이 쉴드가 있으면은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 모르겠어서 그래. 그 쉴드 타격감이 그냥 없어가지고 타격감이라고 할 것도 없어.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
그냥 소리가 없어. 그래서 자꾸 중간에 아야의 정의 한 번씩 터지면은 아니 씨, 이게 내가 때리고 있는 건지 뭐가 맞은 건지 안 맞은 건지 이게 모르겠어.
그림이 안 됐나?
자, 집중. 쉿, 막궁구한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라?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다니엘 그냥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아까부터?
생존자가
싸잡아서 먹네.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뭐해 다니엘, 나를 믿고 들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음, 맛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날먹이지.
기포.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행복해질 수 있나?
신나게.
제발. 몇 점 오르냐? 됐다. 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더 돌리면은 손해 같아. 아, 아 근데 아, 딱 한, 딱 한 번만 먹으면 <laughs> 완벽한데. 잠깐만. 칠백십팔 점? 예, 여기서 끝내자. 나 그냥, 그냥 이거, 이거 안 되잖아. 그냥 이터보다 안 받을게. 어, 그냥, 그냥 안 받을래. 나 더 못해. 재미없어서 못하겠어.